오늘도 평화로운 뒷골목. 자신의 직업과 적성에 대해 심각한 고민에 빠져있는 한 남자.
I've been working alone for a long time. I never ask who I'm working for.
하지만 그의 고민은 평범함과는 살짝 동떨어져 있었습니다.
I've never been that good at When I was a kid, I wasn't very good at a lot of things. If you process them too quickly, you can make mistakes, but sometimes they never disappear.
그의 직업은 돈을 받고 사람을 처치해주는 프로 킬러였거든요. 순식간에 악당들을 제압, 무시무시한 실력을 자랑하는 이번 이야기의 주인공 딘. 킬러계의 top tier로 링크된 그는 코드명 오소리로 불리고 있었습니다.
And that's like the most uncool name ever. Plus, badgers are ferocious.
한번 노린 타깃은 절대 놓치지 않는다는 의미에서 말이죠.
Being a hitman is not as exciting as I thought it would be. Sometimes I wait for weeks and then I only work for like
성공적인 암살 임무를 위한 정보들을 수집하며 반쯤 은둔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 주인공. 이제 그에게 말을 걸어오는 사람이라고는 암살 의뢰 중개인, 일명 핸들러뿐이었습니다. 새로운 의뢰와 함께 정보 수집에 들어가는 주인공. 뒷골목을 장악하고 있는 마피아의 보스와 그의 부하들까지 초거대 범죄 조직을 일망타진해달라는 것. 가장 작은 매장부터 습격하며 차근차근 타겟을 제거해 나가는 주인공. 그런 그에게 예상치 못했던 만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현지 조사 중 우연히 돕게 되어버린 한 여인 헬벳. 그녀는 주인공이 처치해야 하는 최종 타깃의 연인이었습니다.
수년 전 보스에게 납치되어 무서운 폭력과 착취에 시달리고 있었던 벨벳.
Sedni se do piče.
그녀는 저항할 엄두조차 내지 못한 채 보스의 곁을 떠나지 못하고 있었으니
From Czechoslovakia. I'm 19.
무뚝뚝하지만 배려심 많은 주인공에게 서서히 끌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하나 더, 아내와의 사별 이후 처음으로 타인과 교감을 이루게 되는 주인공까지. 두 사람은 금세 연인이 되어버렸습니다.
I like it up here. So free.
밤마다 보스의 눈을 피해 은밀한 만남을 이어가던 두 사람.
Do you know that there are more stars in the universe? We're just tiny specks of stardust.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자신의 직업에 대해 발각되어버린 주인공까지.
Where did you go last night?
I just got some work to catch up on.
오늘도 성실하게 의뢰받은 임무를 수행해 나가는 주인공. 이상함을 감지한 벨벳에게 딱 걸려버리고 만 것이죠. 주인공이 킬러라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던 벨벳. 하지만 그녀가 마음을 바꿔먹기까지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Don't you feel bad about killing people?
보스에 의해 이미 최악의 생활을 보내고 있던 그녀에게
What do you mean, what happened to me? I am fine.
더 이상 잃게 될 것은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I don't believe in redemption, but I do believe in revenge. It can look awfully similar.
What are you doing here?
오늘도 역시나 난리가 나버린 사건 현장에서
If anybody comes out that door, I want you to shoot them.
주인공이 부탁한 일을 묵묵히 따라주는 벨벳.
You did really get out there tonight, you know?
I'm tired of running.
And I promise you, you'll never have to run again.
그리고 주인공으로부터 전수받게 되는 사격 노하우까지. 그녀는 어느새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악당들에게 참교육을 선사하는 샛별 킬러로 다시 태어나고 있었던 것이죠.
Turn around and walk out.
Who are you working for?
Well, it's a secret, so.
그러던 어느 날 집안의 물건들을 청소하던 중 무언가 이상함을 감지하게 되는 벨벳. 그녀는 의뢰용 컴퓨터까지 발견하게 되었으니 주인공이 감추고 있던 모든 비밀을 알아버리고 말았습니다. 마피아 조직 소탕 임무와 함께 보스에 대한 정보 획득을 의뢰받은 주인공. 사실 벨벳에게 접근했던 것 또한 핸들러에게 의뢰받은 임무 중 하나였다는 것을 말이죠.
Someone wants to talk to you.
We need you to make contact and find out everything you can about her.
거기다 암살 타깃에는 벨벳까지 포함되어 있었다는 충격적인 사실까지. 주인공의 비밀에 어마어마한 배신감을 느끼게 되는 벨벳.
You knew, didn't you? You're the guy from the chat room.
그녀는 결국 주인공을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기회를 노리고 있던 마피아들에게 납치되어버리고 만 것이죠.
떠나가 버린 벨벳의 마지막 모습과 함께 잠시 옛 추억에 잠기게 되는 주인공. 사실 그 또한 어느새 벨벳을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었으니 운명의 시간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마피아들의 최종 아지트에 대한 파멸의 순간이 말이죠. 결국 모든 조직원들을 처치하는 데 성공하는 주인공. 하지만 그곳에 보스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미 주인공을 피해 아지트를 벗어나고 있었거든요. 주인공으로부터의 습격을 대비하기 위해 숙소에 감금되어 있던 벨벳을 인질로서 이용하려 하는 악당들. 하지만 그 계획에는 크나큰 차질이 있었습니다. 더 이상 벨벳은 순순히 당하고만 있는 순한 양이 아니었거든요. 모든 사건이 마무리되고 마피아들의 현금과 함께 벨벳을 떠나보내는 주인공.
I don't believe in redemption, but I do believe in revenge.
그저 살인기계를 벗어나 인간으로서의 감정을 일깨워준 그녀에 대한 작은 보답이었던 것이죠.
삶의 의지를 찾아가던 어느 킬러와 여인의 화끈 복수 액션 아메리칸 히트맨이었습니다. 스턴트맨 출신 감독님이 만든 화끈 액션물, 아무 생각하기 싫어지는 나른한 오후 강력 추천드립니다.